안녕하세요. 네, Cornerstone TV 이무리 원장입니다. 이선주 대표님을 만나러 제가 라이브 퍼널에 직접 찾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. 네. 자기소개 좀 잠깐 해주시죠. 네.
네, 저는 학비를 벌기 위해서 20살부터 가르치는 일을 시작을 했었어요.
네.
그러다가 그게 인연이 돼서 졸업 후에 영어 수학 학원을 한 12년 정도 운영을 하게 됐고요. 이후에는 좀 무엇이든 잘 파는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마케팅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측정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그런 마케팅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퍼널 마케팅을 알게 돼서 퍼널이란 개념이 그 당시 국내엔 굉장히 생소하고 없는 개념이긴 했지만 이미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굉장히 핫하고 너무나도 전환율을 일으키는 당연한 마케팅으로 여기던 그런 마케팅이었거든요. 운이 좋아서 그 개념을 그 시절에 알게 돼서 그때부터 연구하고 또 집중적으로 하게 되면서 7년 동안 퍼널의 길을 걷고 있는 퍼널 설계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퍼널 설계 디자이너입니다.
아, 대단하세요.
제가 이제 무엇이든 잘 파는 전문가가 되고 싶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 전에 학원의 어떤 유형과 무대를 다시 선정하고 바꾸면서 한번 잘 되던 학원을 크게 망한 적이 있었거든요.
아, 아이고, 이런 가슴 아픈 이야기네요.
<laughs> 예.
네.
그때는 무슨 생각했냐면 잘 가르치기만 하면 된다. 원래 뭐 학원 사업이라는 게 가르치는 게 본질이니 잘 가르치고 실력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
음.
그런데 잘 가르치는 것과 그때 운이 좋았던 거예요. 잘 됐던 것도.
음.
마침 무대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잘 맞아서 잘 됐던 건데 제가 그것을 간과한 채 또 이동해서 다른 유형의 그런 이제 교육을 시작을 했을 때에는 또 맞지 않았던 여러 가지가 있어서 크게 망했죠.
아유, 네.
그러면서 이제 잘 파는 전문가가 되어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제가 지금 벌써 한 7년이 되었습니다.
네. 퍼널의 대가. 우리나라 7년 동안 퍼널 하신 분 있을까요? 네, 저도 운 좋게 올해 6월에 이선주 대표님을 만나게 돼서 저도 이제 한창 이렇게 마케팅에 대한 고민이 한창 많았어요. 왜냐면은 마케팅이라는 게 학원 운영을 해보다 보면은 이제 학원 원장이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학원 운영도 아무리 힘들어도 1을 넣으면 1이 나오고 <laughs> 2를 넣으면 2가 나오고 뭐 다른 영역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노력한 만큼 나와요. 근데 마케팅은 1을 넣어도 0이 나오고 <laughs> 2를 넣어도 0, 이게 그리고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면서 아, 정말 모르겠다. 너무 어렵다. 그런데 너무 정말 자존감이 계속 낮아지는 거, 마케팅에 대해서는.
음.
이거를 계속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제 하는데 안 할 수는 없고 그런 상황에서 한 광고를 제가 보게 됐는데 그 광고가 너무나 이제 후킹이 된 거죠. 제가 너무나 합리적이고 맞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 강의를 신청하게 되면서 제가 퍼널을 6월 달부터 이제 등록을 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6월 달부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금 11월인데 이렇게 지나면서 처음에는 이게 정말 될까? 될까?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진짜 정말 이게 확신으로 바뀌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최근에 제가 영상을 또 찍었었는데 제가 광고를 돌려서 15배 효과를 봤다. 대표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3000%를 효과를 봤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광고비 대비 이미 제가 그 교육비도 다 뽑았고 <laughs> 광고비도 다 뽑았고 자신감도 얻었고 이제 아무리 힘들어도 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확신 같은 거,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보는 법 이런 것들도 조금 알게 됐어요.
네네.
그래서 배울 게 너무너무 많고 이제 겨우 저는 베이비긴 하지만 이런 게 있다라는 거, 이런 세계가 있다라는 거에 눈을 뜨게 해주신 분이시기도 하세요.
원장님 열심히 하셔서 저는 네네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해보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 생각합니다.
저 잘했나요? <laughs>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또 시작이긴 한데 제가 직접 이제 오늘 여기를 찾아와서 대표님이랑 많이 얘기도 하면서 대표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이제 놀라웠거든요. 성공하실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퍼널을 하시게 된 그 이유와 스토리 좀 잠깐 들려주시면 어떨까요?
네. 또 개인 스토리 나오는데요.
<laughs> 네.
저는 진짜 <clears throat> 눈물겨운 스토리가 좀 있어요.
네.
제가 아이가 넷입니다.
대단하세요.
예, 엊그저께 둘째가 수능 시험을 봤어요.
네. 네.
딸 둘, 아들 둘 이렇게 4명이 있는데 막내가 현재 중2예요. 그리고 아이가 많다 보니까 저도 이제 교육열도 굉장히 높은 엄마 중에 하나였고, 이제 학원을 이제 운영을 하다가 아까 크게 망했다고 했잖아요.
네네.
그냥 망한 게 아니라 크게 망했거든요.
가슴 아파요. <laughs> 네.
<laughs> 그때 너무 이제 말이 길어지니까 어떻게 해서 망했는지는 나중에 우리가 더 친해지고 개인적으로 놀러 오세요.
<laughs>
그럼 제가 알려드리겠지만은 정말 크게 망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내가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지 고민하던 중에 또 거기 플러스 알파로 제가 그 시쯤부터 아이 넷을 저 혼자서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.
네.
제가 아이 넷을 혼자 키우는 싱글맘이자 네, <laughs> <laughs> 일하는 여성이기도 하고, 네, 그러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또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드린 것 같지만 아무렇지도 않진 않겠죠.
대단하세요. 가슴 아파. 벌써부터 짠해요. <laughs> 가슴이 아파. 네.
근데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극복했기 때문에, 네네, 극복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데, 그 당시 이제 아이들을 넷을 키우고 그리고 저는 학원을 망했어요.
네. 이미 이제 성공하셨고, 네.
그런데 또 다른 학원에서 영어랑 수학이랑 같이 하는 좀 대형 학원이었는데 그 영어 학원은 정말 잘 되고 있었는데 수학 파트가 되게 안 되는 거예요. 수학 파트 때문에 영어를 계속 수강생을 수학에서 빠져나가니까 같이 다니고 있던 학생들이 영어 쪽도 학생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죠. 이 수학을 극복해 줄 누군가가 필요했던 겁니다. 그때 연락을 받았어요. 연락을 받아서 이 수학 학원을 맡아달라, 수학 원장을 해주면서 여기서 나오는 이미 모든 설비 다 되어 있고 현재도 마이너스는 아니고 지금도 수익은 월급은 벌어간다. 근데 이걸 살려서 나오는 모든 수익은 다 가져가세요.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. 왜냐하면 수학이 살아야지만 영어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현재 약간 그러한 그 당시 그랬던 구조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안이 들어왔는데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.
아, 진짜 고민되셨을 것 같아요.
네.
네.
근데 제가 그걸 덥석 무는 순간 저는 당장 아이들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게 해결은 됐지만 고민이 되는 건 내가 이 학원을 언제까지 얼마큼 성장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엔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학원이 정상화되고 잘 되기 시작하면 결국엔 제가 떠날 곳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고서 제가 봤을 때 아, 앞으로 10년은 제가 더 교육업계에 있을 수 있어도 10년, 나이상으로 10년 이후까지 내다보기 쉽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마케팅을 좀 배워서 잘 파는 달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살던 모든 시절을 통틀어서 그때가 제일 가난했던 시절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 이게 그냥 돈을 막 쏟아붓는 광고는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. 온라인에서 소자번호로 할 수 있는 걸 찾긴 했지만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마케팅이라는 게 필요했고 뭐든지 다 마케팅이 필요했기 때문에 가장 돈이 덜 들어가면서 내가 1을 넣었을 때 몇이 나오는지 측정 가능한 그런 마케팅이 좀 필요했던 거죠. 그래서 찾게 된 게 퍼널이었고 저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정말 진짜 극단적으로 닥치는 대로 퍼널을 설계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시절에 처음 대한민국에 그러다 보니까 처음 시도해봤던 퍼널의 유형들 이런 부분들을 운 좋게 제가 상황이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니까 <laughs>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었고요. 제가 이제 퍼널에 더 집중을 했었던 이유는 결국엔 아이들 때문이기도 했죠. 그러면서 1을 넣어서 2가 나오고 1을 넣었을 때 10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측정 가능한 상태에서 제가 무엇인가 비즈니스를 하게 된다라면 제가 그 시절에는 너무나도 힘든 시절을 보냈지만 아, 이게 극복이 어떻게 극복을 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겠구나라는 것도 스스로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좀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, 그럼으로 인해서 좀 유의미한 성과들을 좀 얻을 수가 있게 되었죠.
음. 음. 그때 진짜 고민되셨을 것 같아요. 정말 두 가지 길에서 정말 커다란 두 가지 길인데 이때 많은 사람들은 당장의 이익 때문에 그래도 뭐 월 1,000만 원 정도 나온다는 그런 원장의 길을 선택하기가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정말 약간 먼 길을 보시고 끝을 보시고 약간 선택하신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맞아요. 그때 제가 잔고가 막 10만 원 아래 떨어지는 날들도 있었거든요.
음, 음,
진짜 눈물겨웠죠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희망적이었어요. 왜냐하면 예측 가능한 길을 걷고 있다라는 건 시간이 흐르면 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, 그 시간을 좀 앞당기고 싶다라면 그만큼 남들보다 더 안 자고 안 놀고 그 시간을 더 할애해서 노력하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, 우리가 뭐 만시간의 법칙이 있잖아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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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만 시간을 만년에 걸려서 하지 말고 만 시간을 쫙 당겨가지고 내가 이제 2, 3년 안에 <laughs> 그 정도의 어떠한 체험을 완성해 보자라고 결심을 했던 거죠.
음, 음, 음,
그래서 저는 친구들도 안 만나고 드라마도 안 보고 거의 뭐 육아, 아이들 돌보는 거, 그 다음에 퍼널, 이 두 가지만 했었어요.
음, 네. 음, 퍼널. 정말 절실함이 성공의 그 지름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,
절실함이 이 정도로 없었다면 과연 이렇게 성과를 냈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고 또 지금 생각해 보시니까 이제 잘한 선택이었다.
맞습니다.
이제 와서는 많으실까요?
네네. 만약에 제가 그 시절로 돌아갔다 그래도 동일한 선택을 할 것 같은데, 만약 지금의 상태로 돌아간다, 저는 학원을 하면서 학원 퍼널을 짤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 <laughs> 아, 이제는 네네.
<laughs> 이제는 네네.
학원을 또 해보셨으니까.
네네. 최근에도 교육 퍼널 하나 짰는데,
네, 네네.
다 말할 순 없지만 성과가 아주 매우 아주 족한 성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.
네. 어, 좋았어요? <gasps> 와, 네.
그래서 이제는 제가 알 것 같아요.
음,
그냥 하루하루 바쁘게 사는 걸 넘어서서 어떻게 비즈니스로 구조화를 시켜야 되는구나, 이런 걸 좀 알 것 같고, 학원 사업을 제가 다시 하게 된다 하더라도 이제 좀 더 예측 가능한 길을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이제 망하지 않겠네요.
이제 안 망할 것 같아요.
<laughs> 이제 망할 일은 없겠네.
<laughs> 망해도 다시 할 수 있다. <laughs>
그러니까 원장님들 저는 가장 아셔야 되는 부분이 마케팅이란, 그러니까 내가 콘텐츠를 더 개발해야 돼, 내가 더 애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더 수업 준비를 많이 해야 돼, 이게 아니라 이거는 일단은 뭐 이제 기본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당연한 거고, 그거보다 정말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마케팅을 알아야 된다. 어떻게 하든지 고객의 마음을 좀 이제 알아야 되고 고객이 사도록 이렇게 하는 것들을 아셔야 되지 않을까, 원장님들이. 근데 아직도 또 어떤 원장님들은 잘 모르겠다, <laughs> 관심이 없다, 이런 분들도 많이 계셔서 좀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잘 안 되시고.
네, 관심이 없으시면 지금은 우리 아다리라고 그러잖아요.
네. 음.
<laughs> 아다리가 맞아서 잘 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뭐 하나가 유행이 바뀐다거나 환경이 좀 변한다거나 그런 거에 내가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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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의 축은 나의 컨텐츠겠죠.
음. 네.
내 실력, 내가 갖고 있는 아이들에 대한 마음, 이거는 뭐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는 하나의 축이지만 또 하나는 이 축이 잘 내가 갖고 있는 이 컨텐츠가 잘 발휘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마케팅에 대한 관심은 정말 가져가야 된다.
<clears throat> 음. 음. 네. 음. 음. 네.
이게 교육뿐만이 아니라요. 건강식품이든 어떠한 제품이 됐든 이 마케팅 없이는 요즘에
음. 네. 모든 거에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과대 광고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것이 잘 보여질 수 있는 마케팅을 설계할 수 있어야죠.
음. 음. 네. 그래서 퍼널이 뭔지 이쯤 되면은 퍼널이 뭔가요? <laughs> 막 궁금하시고 이제 어떻게 지역 학원에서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더 집중적으로 하기로 하고요. 또 이선주 대표님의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퍼널이라든지 지금 나에게 이제 퍼널은 어떤 것이다 이런 얘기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?
퍼널은 제가 저의 인생 퍼널 한 두 가지 정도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, 하나는 건강식품 퍼널이거든요.
네. 음. 음.
건강식품 퍼널을 약간 제가 교육하던 사람이잖아요.
음.
교육하는 방식으로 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고혈압, 그다음에 고지혈증, 당뇨 이런 걸 앓고 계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이었는데, 우리가 알다시피 제품을 홍보하는 광고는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전 광고하지 않았어요.
음.
고객을 교육을 시켰거든요.
음.
그래서 고객에게 컨텐츠를 제가 만들어서 그 컨텐츠를 필요한 사람들을 모집하는 광고를 했죠.
음.
최근에 우리 원장님께서 설렘 영어, 그리고 또 지금 지역에서 학원에서 엄마들을 대상으로 하는 컨텐츠를 홍보하시듯이, 저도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라면 고혈압 환자들이 갖고 있을 만한 그 고민들, 그 고민들을 갖고 있을 때 보고 싶은 컨텐츠, 그런 것들을 구성을 해서 그 컨텐츠를 받아보는 광고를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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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러면은 거기에 DB를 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케터 아닌 이상은 대부분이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 이런 거에 대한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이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
그분들이 그 컨텐츠를 소비를 하면서 체험도 하시고, 그리고 또 구매를 하시는, 지금 건강 쪽의 제품을 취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많이 알고 계시는 퍼널의 유형인데, 그 건강편지 퍼널이라고 제가 그때 2020년도에 만든 퍼널이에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그 퍼널을 가지고 제로베이스, 한 일반 개인 한의원을 운영하시는 박사님이셨는데, 한 포에 10,000원짜리.
음. 네. 비싸네요.
주스 한 포에 10,000원이고 30포 단위로 한 박스가 30만 원이었어요.
네.
가격 할인 없이 이 30만 원짜리를 제가 제로베이스에서 팔기 시작을 해서 대략 한 20개월 걸렸을까요?
네.
처음에 설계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한 달에 한 20억까지 팔았거든요.
대박.
네, 20억을 팔았습니다.
20억이요? <laughs> 와, 대단하네요.
20억을 팔고 그리고 연매출로는 그때 한 300억 정도 됐었을 거예요.
네. <gasps>
왜냐면 20억 판 달이 있고 올라가던 달도 있기 때문에.
네. 네. 어마어마하네요.
네, 그냥 주스 단일 제품으로 해서 한 달에 20억까지 팔았던 그 제품이 저한테 좀 많이 기억이 남고요.
상상을 초월하네요. 네.
그것도 역시 제가 아마 교육을 했기 때문에 원래 그 전에 교육하던 사람이라 그 퍼널 자체를 그렇게 좀 맞췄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퍼널이라는 건 사실 이 제품, 내 제품, 내 서비스에 관심을 가질 만한 가망 고객에서부터 출발을 하거든요. 또 하나는 제가 지금은 라이브 퍼널의 대표로 있지만 요 전에 대표로 있던 회사가 있었습니다. 그 회사도 처음에 제가 이제 퍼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 회사의 퍼널을 설계를 했어요. 그래서 그 퍼널의 설계 자체는 완벽하게 교육 퍼널이었어요. 웨비나를 모집하고 콘텐츠를 발행을 하고 교육을 시켜서 그 회사의 제품이 소프트웨어였거든요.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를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전형적인 정말 교육 퍼널이었는데 그 퍼널로 연매출 3천만 원에서 연매출 100억까지 키웠거든요.
대박이다.
100억까지 키우는데 그때 한 4년 정도 걸렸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와, 대박이네요.
네, 그 시절 중간에는 코로나도 지금 있었어요.
아.
퍼널의 유형이 앞부분은 약간 오프라인 형태의 퍼널이었어요. 그러다 코로나가 진행이 되면서 100% 온라인 퍼널로 바꿨죠.
아.
그때 그전엔 세미나 자체를 오프라인에서 했다가 네, 그렇게 유형이 바뀌면서 연매출 3천만 원에서 연매출 100억까지 만들어냈었는데 단숨에 된 건 아니고 <laughs> 한 3, 4년 걸렸다.
네네. 네, 맞아요. 아. 성공하셨 네. <laughs> 아, 아니, 3, 4년 만에 또 어딥니까?
네, 아까 그 제품도 처음에 한 달 동안은 전환율 제로였어요.
대단한데요.
그런데 제로였을 때 포기하지 않고 그거를 계속 개선하는 과정을 거쳤거든요.
대단해.
한 6개월 정도, 5, 6개월 정도 걸쳐서 최적화를 시키고 그때부터 한 1년 반에 걸쳐서 20억까지, 연매출 아니고요. 한 달에 20억까지 판매를 한 거죠.
네.
그것도 초반에는 안 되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. 그걸 개선하면서 그런 결과를 만들었어요.
네.
이 두 가지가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는 퍼널입니다.
와, 대단하네요. 네. 근데 자신감 있으신 이유가 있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쯤 되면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퍼널이 뭔지와 또 이제 그게 지역 기반의 학원이랑 연관이 될까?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<laughs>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기다려주세요.
네, 기다려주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